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따금씩 파뿌리의 정보를 전하는 파뉴스 앵커 강호입니다.
와,
앵커가 주먹질을.
첫 번째 소식입니다. 파뿌리의 멤버 강호이가 눈을 다쳤다는 소식입니다. 한쪽 눈을 뜨지 못하게 되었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인가요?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어?
사건의 경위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홍대 놀러 가서 숨바꼭질 게임을 할 수 있는 체험장이 있거든요.
예, 어몽어스 실사판 같은 느낌의 그런 게임이야. 예, 술래를 피하던 과정에서 좀 다급하게 도망치다가 바보같이 제가 구조물에 박고 말았습니다.
이게 문을 열다가 팍 부딪혔다고.
예, 이게 벤트를 열고 이제 도망가야 되는데 예, 술래 온다 하다가 안 보고 열다가 그냥 열고 아!
<laughs>
지금은 근데 또 괜찮네요.
예, 그때 제가 여기 왼쪽 눈에 이렇게 문자국이 이렇게 있었어요. 이렇게.
아, 맞아, 맞아, 맞아.
지금은 완치를 했고 파뿌리 24 상중하 고영상에서 여기 연고를 이렇게 바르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걸 보고 이제 눈썰미가 좋은 뿌독이들이 그걸 또 캐치를 했어.
아, 다쳤다.
눈물을 흘리고 있다.
아, 눈물 흘리고 있다.
<laughs>
강호이 집 짰네.
진짜 다친 것까지 보는 그런 뿌독이들도 좀 있더라고.
야, 예리하다.
음,
예, 난 또 고마웠다고 약간 챙겨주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크게 다치진 않고 그냥 눈을 다쳐서 좀 위험할 뻔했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음.
그때 나 진짜 막 눈 아래에서 피가 나고 이래가지고 내가 놀랬다.
눈, 근데 눈이 빨개 했어.
진짜 무슨 생각까지 했냐면은 이대로 만약에 눈이 진짜 문제가 생겨버려서 실명을 한다면 사이클롭스가 된 호이 뭐 이런 걸 해야 되나? 호이클롭스를 만들까?
<laughs> 아이씨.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다행히 바로 회복을 해서 다행이었습니다.
그래, 안 다친 게 최고죠.
예.
근데 그때 다친 게 이 형뿐만이 아니지 않습니까?
아 맞아. 또 한 명의 부상자.
음.
저도 그때 빨리 지나가려고 하다가 목 뒤에 긁혀가지고
아, 지금도 흉터가 있나?
맞아. 영상에 나오지 않았나?
아, 살짝 있네, 살짝.
어.
그런데 근데 얘도 많이 좋아졌네.
어, 그러니까.
여러분이 오해하시면 안 돼. 그곳이 막 엄청 위험하고 문제 있는 곳이 아니고 우리가 좀 너무 까불었어요.
거기서 하지 말란 짓은 다 한 것 같아.
어.
우리가 전형적인 뭐 보면 몸 좀 잘 쓰는 애들, 몸 잘 못 쓰는 애들 둘이서만 다쳐.
<laughs>
우리 둘만 다쳤어.
짱배는 뭐 이제 쫓는 입장이라서 제일 덩치 큰 둘이만 쫄보처럼 해.
지나가는데 좁더라고.
그래서 요즘에 우리가 좀 이런 문화생활들을 좀 즐기는데 재밌는 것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맞아.
다음에 또 다른 걸 즐기고 나서 한번 또 소식을 한번 전해드릴게요. 누가 다친다면.
아, <laughs> 아니, 다치는 거라고 저 하지 말라고.
아, 그렇죠. 다친다면 다치게 해줘?
어?
다치게 해줘?
네 무릎 한 대 때리면 네 끝이다.
오, 센데.
어. <laughs>
약점을 다 알고 있습니다.
요즘에 우리 다 같이 뭐 모여가지고 노는데 재밌습니다.
이거 보시면 혹시 그 성인 남자 5명이서 좀 놀 수 있는 재밌는 공간이나 그런 장소 있으면 진짜 추천 좀 해주세요.
진짜로 진짜로.
어, 맞아. 이런 거 말고도 막 이런.
눈은 안 다치는 걸로.
거기 눈이 다칠 수 없는 구조인데. 눈이 다칠 수 없는 구조야 사실.
내가 봤을 때 형은 보드게임 하면서 눈 다친 것 같다.
주사위도 이렇게. 모두들 눈 조심하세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파뿌리 최고의 오타쿠 파타쿠를 가리는 투표의 결과가 9대 1이라는 매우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선출된 파타쿠는 바로 짱배인데요. 10%의 점유율밖에 안 된 발린 노랭이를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주인공이 짱배가 아니야.
짱배가 될 거라는 추측들은 좀 있었지만 9대 1.
아, 너무 압도적으로 이게 처참했습니다.
예, 투표 그 현황을 좀 지켜보고 있었나요, 두 사람은?
영상 올리기 전에 이미 올라갔잖아요, 글이.
예, 한 30분 전쯤에 미리 올렸어요.
그리고 댓글을 봤는데 얼굴부터가 짱배가 오타쿠다 이러는데.
끝났네요. 거기서 이미 끝났네요.
아니 근데 그 오타쿠 관상이란 게 있나?
파타쿠 영상이 업로드 되기 전에 이미 결정이 나버려가지고.
뭔가 김 빠졌습니다.
예.
그래도 영상 보면서 조금이라도 뒤집힐 수 있을까 했는데 영상으로 봐도 아, 이거는 <laughs> 무조건 짱배야.
진짜로.
아, 나는 비등비등하게 한 55% 대 45%한 그런 걸 기대했는데
비등비등 전혀 없었어.
그러니까 박빙이 아니었어.
아, 나도 한 만화 봤다고 생각했는데.
결과에는 좀 승복해요. 9대1.
아, 인정할 건 인정해야죠 뭐.
근데
오늘부터 파뿌리의 오타쿠는 짱배다.
아, 지겨워서 죽고 싶어졌어.
그 누구
이야.
아,
아, 근데, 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 크롭티를 왜 입고 다니냐고.
근데 파타쿠의 자리는 언제든지 다른 사람이 또 위협할 수 있는 거야.
아, 맞아.
아, 그건 용납 못하지.
저기 지금 일하고 계시는 우리 신입 상우님도 한 덕력 하시던데.
아, 내가 봤을 때는 상우님이랑 뭔가 그나마 나의 호적수가 될 것 같아.
오.
이제 좀 작품을 좀 많이 봐야 되지 않아요, 그러면 이제?
작품을 많이 본다고 해서 오타쿠가 아닙니다. 얼마큼 깊이감이 있는가가 중요한 겁니다.
오. 오, 잠깐만. 저 사람. 저 사람.
안녕하세요.
저 사람 오타쿠 아니야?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네.
마침 등장했네.
네.
마침 등장했어.
아니, 지금 그 우리 파타쿠 짱배.
네.
예, 짱배가 노랭이를 그냥 뭐 압살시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파뿌리 오피스에 짱배를 위협할 수 있는 사람은 상구밖에 없다. 어떻습니까? 약간 상구님이 보기에 짱배 넘을 수 없는 벽입니까?
아니, 짱배님은 사실 원피스를 남들보다 조금 더 좋아하는 사람일 뿐이지.
사실상 오타쿠라고 보기 좀 어려운 사람.
우와!
우와! 도발이다, 도발! 도발이다!
너 덤벼.
아, 죽어버려.
바타쿤 호적수라도 괜찮은 사람이구만.
두 사람의 이 뜨거워질 대결을 기대해 주십시오.
아, 이거
갑자기.
두 사람의 덕력을 어떻게 가리면 좋을지 댓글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세 번째 정말 슬픈 소식입니다. 파뿌리의 멤버 짜오의 축구 인생이 종결되었다는 소식입니다.
뭐라고?
수년간 함께했던 조기 축구 단원들과 작별 인사를 했다고 하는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No.
아, 진짜가.
짜오에게 축구란?
인생. 일단 제가 <laughs> 은퇴라는 개념이 있는지 모르. 뭐 프로 축구 선수도 아니고 축구를 좋아하지만 은퇴는 아니고 무릎이 예전에 물이 한번 차면서 어느 순간 이제 물이 찬 느낌과는 다르게 약간 통증이 오더라고요.
지성파게.
그래서 병원에 가봤더니 아, 여기는 지금 염증이나 이런 게 생겨가지고 당분간 무리한 활동은 안 하시는 게 좋다.
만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러네. 이렇게 세게 누르면 좀 아파요.
오, 짜오의 약점이 돼버렸다.
아, 진짜.
혹시나 짜오랑 싸울 일이 있는 분들은 무릎 조심.
아니, 왜 계속 약점을 노출하는 거야 계속.
리얼 니키.
이렇게 또 짱배 1승이네요. 역시 운동은 건강에 해롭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난 저 친구한테 계속 증명해야 되는데. 저 나탄 놈한테 내가 증명해야 되는데. 저축하는 사람이 무릎 아픈 건 사실 잘못 뛴 거죠. 좀 많이 뛰면서 팀원들을 보좌해주는 역할을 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더 이상 그 역할은 힘들 것 같습니다.
아.
은퇴까지는 아니더라도 요 무릎이 나을 때까지는 축구를 할 수 없게 됐다.
그럼 지금은 뭐라고 했는데? 볼보이?
와, 이렇게 또 스크래치를.
지호야, 공 좀 주워줘.
뭐 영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래도 지금 제가 뛰고 있는 조기 축구팀에서 주장을 맡고 있기 때문에 제가 포지션을 짜요.
오.
그 정도 역할을 할 수 있다.
감독이자 주장이네.
아, 그럼요. 딱 그 정도 역할만 할 수 있고.
그래요? 아예 팀을 떠난 게 아닌가요, 그러면?
아, 팀을 안 떠나요.
아, 작별
무릎 다쳤다고.
작별했다고 하길래.
작별 아니야?
어떤 형제는 영원한 형제는.
아이, 그럼요.
스토브리그 같은 게 있는 줄 알았지.
아니야. 그렇게 치열한 팀이 아니에요.
다치지 말자, 얘들아. 운동하는 건 좋은데 확실히 안 다치고 부상 나도 허리 가봐서 알잖아. 정말 괴로웠어요.
허리, 무릎, 목, 눈.
역시 운동을 안 하는 게 답이야.
안돼!
운동을 하면 안 돼요.
내 성인병 한 번에 와버려라.
짱배야, 아프지 마.
네 목소리가
니 목소리도 앵커 실시간으로 목소리 간대.
오, 왜 이러노?
자꾸 운동할 것 같아.
파뿌리 직업체험 3권이 출시되었습니다. 과학자 편이 출시되었다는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요렇게 생겼습니다.
와, Scientist.
아, 아니 한 군데만 해.
저는 어릴 때 꿈이 과학자였어요.
저도 어릴 때 에디슨의 책을 보면서 과학자의 꿈을 꿨습니다.
아, 진짜요?
에디슨 과학자가 아니잖아.
발명가잖아요.
어릴 때 제가 처음으로 장래희망에 적은 게 과학자였어요.
아, 그때는
너는 커서 과학자가 되렴 해가지고 과학.
아니야, 그런 가스라이팅 당하지 않았어. 근데 내가 지금 과학자가 못 됐잖아.
네.
이유는 뭐냐면 어릴 때 나를 끌어줄 사람이 없었던 거야.
아, 멘토의 부재.
끌어준 사람.
과학으로 나를 끌어주고 내 흥미를 북돋아줄 쌤이 과학자가 없었다는 거야.
아, 그냥 네가 부족한 거 아닌가요?
<laughs> 그때 Y도 있었는데.
과학자라는 그 직업에 대한 설명은 약했다.
아하.
아,
그래서 생각했죠. 어떻게 하면은 내 뒤를 따라오는 이 수많은 과학 후임들을 끌어줄 수 있을까.
과학후임.
그래서 파뿌리의 직업체험 과학자가 나온 거예요.
야.
와.
그게 어떤 책인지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죠.
뭔데? <laughs> 파뿌리의 이제 직업체험 과학자 편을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과학의 장르들을 파뿌리의 친숙한 그림체로 아주 과학 꿈나무들이 아주 재밌게 과학에 흥미를 가질 수 있는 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럼?
어른들이 봐도 재밌는 내용 아닙니까?
그렇죠. 왜냐면 어른들도 궁금해.
네.
그래서 과학자는 어디서 무슨 일을 뭐 어떤 식으로
맞지?
어, 맞아.
그들의 하루 루틴은 직업에 대한 고찰이 들어가 있다.
예.
솔직히 지금도 과학자라고 하면은 솔직히 막 떠오르는 사람이 없어.
아.
그냥 과학자 뭐 하는 걸까? 무슨 연구를 하는 거며?
오.
아, 그럼 이제 공대 출신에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네.
왜 공대도 보면은 화학과가 따로 있고 화공학과가 따로 있잖아요. 그래서 그 화학과 사람들이 과학자인 거잖아.
네.
그쵸?
네, 네.
인터뷰하는 사람. <laughs>
짜오는 그냥 무릎 다친 사람.
예, 오늘은 정형외과랑 좀 친해져야 돼.
이것 때문인 거야. 이렇게 짱배처럼 공업이랑 과학이랑 막 구분 못하고 막 과학자면 그냥 다 뭐 기계 만지는 거 아니야?
어, 맞아, 맞아, 맞아.
이럴 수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어릴 때 에디슨이랑 헷갈렸던 거야.
그래.
야, 얘도 직업체험 3권이 있었더라면.
나는 왜 어릴 때 그런 책이 없었을까?
그런 명확함을 도와주는 책이 바로 파뿌리의 직업체험 3권 과학자 편입니다.
아,
야.
그 책이 있었더라면 나는 과학자가 됐을 거야.
어.
아, 그러면 고등학교 때라도 문과를 가지 그랬어.
<laughs>
책이 없었다고. 대한민국의 과학이 좀 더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굉장히 기쁜 소식입니다.
오!
파뿌리의 멤버 노랭이의 누수 문제가 해결되었다는 소식입니다. 평생에 노랭이가 흘린 눈물보다 <laughs> 천장에서 샘물이 더 많았거든요.
진짜.
아니, 댓글 중에 무슨 노랭이 집에 물 떨어지는 속도로 달렸습니다. 뭐 이런 댓글이 있더라고요.
아,
그거 보고 정말 마음이 아팠는데 누수 현상이 좀 멈췄습니다.
와, 원인을 발견했나요?
원인은 그냥 보일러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그 보일러 배관 문제. 탐지업체에서 한 3번 정도 오니까 발견이 되더라고요.
이 누수 잡는 게 진짜 쉽지 않다고 해요, 사실. 특히나 옛날 집이니까.
그러게.
또 이제 샌 부분을 수리해야 되니까 수리 견적을 또 받았는데 금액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laughs>
누수 피해 범위가 꽤나 크다 보니까 안방, 주방, 화장실 뭐 3개의 방에 천장을 다 뜯어야 되고 막 벽도 새고 이랬으니까
응. <clears throat>
대략적인 금액은 혹시?
일단 100단위는 넘어가.
아, 근데 생각보다는 갈 줄 알아.
넘어가지.
와!
워낙 그 인테리어를 빡세게 했지 않습니까?
응.
그랬더니 좀 세게 나온 것 같은데 거기서 보험사랑 이렇게 또 조율을 하더라고.
보험을 가입해서 다행이겠다, 윗집 분은.
아직 끝난 게 아니네, 그러면.
이제 후반전이 시작된 거지.
아,
야, 이거 아, 진짜 니 만약에 갑자기 니한테 2천만 원 달래.
제 무릎에 있는 물이라도.
<laughs> 아, 이게 샜나 봅니다.
이게 새가지고.
아니, 너무 큰 금액이다.
너무 큰데요, 진짜로?
그러니까.
수리비가 내 진붕이보다 비싸네.
아, 근데 그러면 그 공사도 해야겠네.
공사도 확정이 되면 공사도 해야겠죠.
아, 이것도 시간이 만만치 않아요.
공사하는 동안 또 짐도 이사짐센터로 보관해야 되고 막 복잡합니다.
아, 근데 우리 이 소식 전하기 전에 좋은 소식하고 박수 쳤는데.
뭐 기쁜 소식이긴 한데.
아 근데 일단 누수는 멈췄으니까.
응.
수리 끝나면 새로 집들이 한번 더 합시다.
후반전도 무사히 끝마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소식입니다. 파뿌리의 멤버 짱배가 개인 당구장을 소유했다는 소식입니다.
오.
네.
당구에 빠진 짱배가 아마추어 당구 대회까지 노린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네.
한번 만나보시죠. 개인 당구장을 마련했다고요?
그게 사실입니까?
아니에요?
<laughs> 당구장 영업한 게 아니에요. 창업한 게 아닙니다.
아, 그래요?
조그마한 지하 아지트를 하나 빌려서 개인 당구장을 하나 놓은 겁니다.
아 그래요?
그 당구대를.
어.
아 거기서 짜장면 시켜 먹을라 했는데.
짜장면 시켜 먹을 수 있어요. <laughs> 500에 30 정도 되는 13평 정도의 지하를 얻었습니다.
어.
당구대를 쫙 깔고 벽도 페인트 이제 바를 거고 이제 막 계약을 한 것뿐입니다.
음.
이제. 그래서
거기는 물 안 셉니까?
배수 시설이 완벽하게 돼 있어요.
아.
다행이네요.
그래서 거기는 그냥 만약에 들어오잖아? 그럼 그냥 끝난 거야.
아.
<laughs> 그냥 탈출해야 돼 그냥.
지하니까.
<laughs>
아, 근데 그 정도 돈을 쓸 만큼 당구를 좋아하게 됐어요?
아, 이게 왜냐면은 2시간 치면 한 18,000원?
음.
3시간도 치니까 저는.
음.
근데 그걸 한 일주일에 한 5, 6번 합니다.
어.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가?
그래서 최소 한 30만 원에서 한 50만 원까지도 당구장에 쓰더라고 내가.
<clears throat>
와, 엄청 많이 쓰네.
그럼 그럴 바에야 내 당구대로 넣는 게 훨씬 더 싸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야.
야.
시간 제약 없고 프라이빗하고.
그래서 하루 12시간 땡길 수 있을 것 같아.
<clears throat>
아니, 당구를 생각보다 진짜 많이 하는구나.
그래서 내 마라톤 선생 상현이가 당구에 입문을 시켜줘가지고 사이퍼 만들어서 단우랑 셋이서 열심히 당구를 칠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매일 4시간씩 일주일에 5번을 당구를 치면 거의 뭐 직장이잖아, 그 정도면.
야.
아니, 선수 아니야?
이게 만약에 그냥 놀리기도 아깝잖아.
응.
당구 유튜버 같은 것도 한번 개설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이야.
제가 요즘 즐겨보는 당구 유튜버가 또 승글징글이라고 있거든요.
오.
파뿌리의 당구 버전.
어.
그분들 같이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와.
짱배가 이렇게 오래 취미를 가지는 건 처음 본다.
그래서 한 10년 만에 생긴 취미라서 너무 설렙니다 지금.
아니, 그러니까 마라톤도 그렇고 일단 뭐 당기는 게 있으면은 끝까지 하고 약간 끝을 보는 성격이긴 해.
마라톤은 끝을 못 봤잖아.
풀코스. 끝을 보려면은 얘처럼 뭐 부상으로 은퇴를 한다든지.
아니야! 부상당하는 게 끝이 아니야.
아니, 내 소식에 집중해서 <laughs> 당구대 얘기하고 했는데도 물찬 얘기하고 있고.
당구 열심히 해가지고 혹시 대회까지 노려볼 생각은?
솔직히 있습니다.
와,
지금 당구 몇 쳐요?
얼마 전에 200 막 뚫었습니다.
아, 진짜로 니 200 치나?
이야.
200이면 잘하는 건가?
와.
동네 친구들이랑 치는 정도입니다. 그 정도.
아, 그래?
우리가 이제 짱배랑 같이 한번 쳐봤지 않습니까? 뭐야?
네.
쟤 205 치는데?
제 40초.
아니 거기가 다이가 진짜 안.
그럼 채널을 만들어야겠네. 땅배, 땅배.
땅배네.
한 번 더, 한 번 더.
뭐 사진 같은 건 없는 거잖아.
그냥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지금은 아무것도 없는데.
그러면 미래의 짱배에게 한번 맡기겠습니다. 다 갖춰진 당구장에 있는 짱배 특파원.
현장에 나와 있는 짱배 기자입니다. 현재 페인트까지 다 싹 칠하고 오늘 당구대를 설치해놨습니다. 이게 내 거야. 드디어. 자, 이제 아지트가 생긴 기념으로 시구와 시타를 한번 직접 해보겠습니다. 시구와 있겠습니다. 감격스러운 첫 시타를 해보겠습니다. 설레는구만. 이상 짱배였습니다.